전남복지재단은 사회복지 현장의 어려움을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적재적소의 복지 자원을 연계하는 온라인 플랫폼 블루SOS를 구축해 추진합니다. 2022년까지 사회복지 유관기관 1,800개소 참여, 복지재원 10억 원 마련, 기부나눔 3,000명 달성, 플랫폼 참여자 10만 명 모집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체계가 구축되면 복지 사각지대 해소의 첨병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재단은 사업 추진에 앞서 유관기관 간담회를 열고 사업 취지를 전파했으며 이후 동참 의사를 밝히는 기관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블루 SOS는 최근 벌어지고 있는 복지 사각지대들이 사회복지 현장과 전라남도에서 어떻게 일어나고 있고 또 어떻게 해결되고 있는지 전 과정을 온라인을 통해서 도민들이 실제로 확인하고 또 기부에도 참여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전남복지재단이 지역 최초로 시도하는 복지 사각지대 해소 민간협력 모델의 성공 여부에 시선이 집중됩니다. 전남복지재단은 최근 4대 폭력 예방 및 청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재단 내부 직원을 대상으로 한 교육을 통해 성인지 감수성을 제고하고 폭력 예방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또한 전 직원이 청렴 결의서를 작성하고 청렴 선언을 하는 등 부정청탁과 부당한 금품수수 제로화 조직 달성에 뜻을 모았습니다.